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2층 주택 모델링을 할 건데 1층부터 한번 작업해 볼게요. New Plane을 선택해 주시고요. Wall tool을 눌러 주시고 Exterior Wall을 선택하고요. 9700짜리 외벽을 만들겠습니다. 벽을 만들어 주시는데 다른 캐드나 건축 툴은 여기서 수치를 바로 입력할 수가 있어요. 얘는 그게 안 됩니다. 그래서 일단 이렇게 그어 놓으시고요. 여기서 9700을 입력을 하시면 추후에 이게 오류가 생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건 나중에 왜 그런지 설명을 드릴게요. 그래서 처음에는 그냥 막 그으시는 게 좋아요. 형태만 그리시는 겁니다. Exterior tool로 만들려고 하는 형태의 건물 외곽 구조를 대충 만드시면 돼요. 자, 이런 구조로 만들 거니까 이렇게 대충 그어서 놓는 겁니다. Auto Dimension tool을 눌러 주시고요. 자, 이렇게 수치를 넣어 보면 제가 왜 처음부터 수치를 넣지 말려고 그랬냐면 여기 선을 눌러 보시면요. 선이 다르죠. 선의 길이가 다릅니다. 이 선의 길이가 다른 이유를 설명을 드리면요. 자, 우리가 처음에 선을 긋게 되면 이게 이제 9700으로 긋게 되잖아요. 그러면 자, 여기를 9700을 바꿔볼게요. 이 밑에 있는 9757이라고 하는 숫자하고 9700하고 맞지가 않죠. 우리가 건축을 할 때 기준은 이 모든 건물의 바깥에 사이드까지를 다 포함해야 되는 건데, 우리가 선을 그을 때 9700은 이 벽 하나만 가지고 계산하는 거 되는 거니까 오차가 발생될 수 있겠죠. 그래서 선을 그을 때 9700을 긋지 않고 전체 벽을 다 만든 다음에 그 벽에서 여기에서 9700을 만들어 주셔야 됩니다. 그러면 이 양쪽 벽의 길이까지 포함된 전체 길이가 나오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9700 이게 맞게 되는 겁니다. 여기도 마찬가지죠. 여기를 선택했을 때 수치가 두 개가 나오는데 우리는 바깥에 전체 양쪽에 있는 전체 건물의 외곽을 포함한 이 길이를 맞춰야 되는 거예요. 여기는 7100을 맞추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선이 만들어졌고요. 9700의 선, 여기 좀 멀어졌으니까 이게 좀 당길게요. 자, 이렇게 선택하시고 빨간 포인트를 잡고 옮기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를 잡을 건데 여기는 4200을 잡을 거예요. 이 벽을 선택했을 때 수치가 두 개가 나옵니다. 당연히 우리는 여기를 선택하겠죠. 여기를 선택했을 때 이 수치만 보지 마시고 이 양쪽에 이 옆에 있는 이 화살표를 보셔야 돼요. 여기 있는 게 기본으로 되어 있습니다. 왼쪽을 중심으로 화살표가 이쪽으로 되어 있죠. 그러면 어떤 뜻일까요? 이 벽, 왼쪽 벽이 기준이 돼서 수치를 맞추는 거예요. 그래서 이 상태로 4200을 그냥 때리면은요, 이쪽 벽이 이쪽으로 와버리는 거죠. 그러면 기껏 우리가 여기서 만들어 놨던 수치가 변경이 돼버리니까 안 되겠죠. 자, 그래서 방향을 잡고 가셔야 됩니다. 컨트롤 Z로 되돌림을 하시고요. 우리가 여기에서 수치를 바꿀 때 4200이라는 수치는 여기 있는 오른쪽 벽을 기준으로 해서 4200이 돼야지 전체 9700이 변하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오른쪽 기준의 벽을 삼고 여기 체크를 해주시고요. 4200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쪽 벽을 볼 건데요. 여기는 900입니다. 900도 여기가 기준이고 여기에 이제 이쪽을 당겨 와야 되겠죠. 수치를 선택해 주시고, 자, 여기도 이쪽 위쪽 벽을 기준으로 900만큼 하겠다라고 해주시면 이렇게 900의 선만큼 오게 되는 겁니다. 자, 여기를 6500으로 좀 수정을 할게요. 6500. 자, 여기도 마찬가지 이쪽 벽이니까 여기 오른쪽을 선택해 주시고 6500을 선택하겠습니다. 여기 이제 내벽을 넣겠습니다. Wall tool 눌러주시고 여기 인테리어 월을 선택해 주시고요. 모서리가 나와 있는 게 축이 좋습니다. 여기에서 이렇게 쭉 선택하셔 가지고요. 이것도 이제 수치를 미리 계산할 필요가 없어요. 자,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그냥 대충 이렇게 선을 긋는 겁니다. 자, 이렇게 대충 내벽을 그었습니다. 이제 여기서 수치를 넣어 주셔야 되겠죠. 수치는 여기 오토 버튼 눌러 주시고, 자, 이렇게 버튼을 눌러 주시면 수치가 나오게 됩니다. 여기에서 수정하시면 돼요. 자, 여기에 내벽과 내벽 사이의 사이즈가 여기 나오죠. 자, 내벽과 내벽 사이의 사이즈. 근데 여기 사이즈를 우리는 2300으로 잡을 거예요. 자, 2300. 그러면은 여기 있죠. 여기를 눌러주시고 이쪽에 2300을 눌러주시는 겁니다. 자, 엔터. 자, 이렇게 2300의 폭이 이렇게 내벽을 중심으로 잡혔고요. 그럼 여기도 이제 체크를 해야 되겠죠. 여기는 이쪽을 클릭하시는 거예요. 여기는 2900. 자, 이쪽 벽은 3300입니다. 그리고 이쪽 벽은 1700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내벽의 사이즈도 완성이 됐고요. 자, 이쪽 벽이 좀 애매한데 이쪽 벽은 1900으로 할까요? 1900. 자, 이렇게 내벽도 다 완성이 됐습니다. 자, 여기에 도어를 넣어 보도록 할게요. 도어를 눌러 주시고요. 여기 힌지 도어 있죠? 힌지 도어를 이게 넣어 주시면 되는데, 자, 이쪽에 넣겠습니다. 이쪽. 자, 여기, 여기 이렇게 선택을 했습니다. 여기를 조금 줄일게요. 그리고 다시 힌지를 여기다 이렇게 추가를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는 이제 중문이 들어갈 거니까 여기 슬라이딩 도어를 일단 이렇게 넣도록 하겠습니다. 현관문을 넣을 건데 라이브러리로 해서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라이브러리 폴더에서 core category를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architecture, door and doorway, glass panel, entry door. 자, 여기에서 이제 골라서 넣으면 될 것 같아요. 자, 이걸로 선택하고 마우스를 대면 아이콘이 나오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위치를 잡고 자, 이렇게 클릭을 해서 넣도록 하겠습니다. 문들이 모두 다 적용이 됐고요. 창문은 여기 메뉴 아이콘에서 자, window tool 그리고 윈도우를 이렇게 이렇게 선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요. 자, 이쪽은 이제 또 문이 크게 들어가야 되겠죠? 이게 창문이 아니라 그냥 문이겠죠. 자, 그러면은 여기도 이제 도어로 가서 여기는 슬라이딩 도어. 자, 이렇게 슬라이딩 도어를 넣어 주겠습니다. 이 슬라이딩 도어가 좀 큰 문들이 있을 수 있잖아요. 이 슬라이딩 도어를 여기 옵션에 가셔서 이게 좀 넓은 삼중창으로 이렇게 삼중 슬라이드 창으로 이렇게 넣도록 하겠습니다. 옵션에서 이렇게 라이트로 넣어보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카메라 view로 한번 볼게요. 이런 구조가 됐습니다. 각각의 방의 이름을 넣어 볼게요. 자, 여기를 침실로 할 거예요. 자, bedroom이라고 하고요. 오케이. 여기도 bedroom. 자, 이렇게 bedroom이 들어갔습니다. 여기는 욕실이 될 건데요. 더블 클릭 해주시고 여기에서 bathroom을 선택해 주시고, 여기는 structure에서 이제 바닥을 좀 낮춰야 되잖아요. 욕실은 바닥이 낮으니까 여기서 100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출입구 entry 쪽이니까요.
여기를 entry라고 선택을 하고요. Structure 여기는 50 낮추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를 거실로 이제 지정을 해줘야 되는데 마우스를 클릭하면 전체가 선택이 되죠. 방법이 두 가지가 있는데 여기 wall tool에 가셔가지고요. Divider라고 있습니다. 선택하셔가지고 이렇게 경계선을 그을 수 있어요. 그럼 이렇게 이제 구분이 되죠. 경계가 구분이 되는데 문제는 이렇게 봤을 때 3D로 봤을 때 아무런 표시가 안 납니다. 이거를 interior wall을 그냥 하나 세워주는 거예요. 이렇게 interior wall을 하나 세우고요. 도어에 가셔가지고 doorway를 여기에다가 이렇게 하나 설치를 하겠습니다. 이걸 이렇게 사이즈를 조절을 해주시면 돼요. 자, 사이즈 조절이 됐죠? 그리고 이거를 다시 3D로 한번 봐볼게요. 자, 그러면 이런 형태가 되는 겁니다. 아까보다 훨씬 낫죠? 그리고 여기 이제 아치로 바꾸고 싶은 거예요. 그러면 이 3D 상태에서 바로 변경하실 수가 있습니다. 스페이스바를 누르셔서 Select tool로 바꾸시고요. 이 doorway를 선택해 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더블 클릭. 그럼 이렇게 창이 뜹니다. 여기 아치를 선택해 주시고 ground top으로 선택을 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이 헤드를 이렇게 바꿀 수가 있는 겁니다. 기초를 넣어야 되겠죠. 기초를 넣는 방법 보도록 할게요. 여기 floor tool을 누르셔가지고요. 여기 build foundation 그리고 automatically 체크해 주시고 여기 슬래브 두께 200으로 되어 있는데 150 정도로 해도 될 것 같아요. OK 버튼 눌러주시면 여기 이제 슬래브가 나오게 됩니다. 화살표 방향 누르셔서 1층으로 가고요. 다시 아래로 누르시면 슬래브 기초를 볼 수가 있습니다. 이제 이렇게 왔다 갔다 층으로 왔다 갔다 할 수 있다는 거 기억해 주시고요. 그리고 이제 3D를 다시 한번 볼게요. 그럼 이제 바닥이 생기게 되고 floor overview를 넣어주시면 바닥이 보이는 이 투시도가 보이게 됩니다. 자, 여기서 이제 바닥 타일이라든지 이런 걸 선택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 현관도 타일을 바꿀 필요가 있겠죠. 여기 라이브러리에서 타일을 선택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타일의 종류들이 쭉 나오죠. 이거 타일을 하나 선택하셔가지고 여기 바닥에다가 이게 스프레이 모양으로 바뀌는 아이콘이 보이시는데 여기에서 이걸 선택해 주시면 이렇게 타일이 바뀌게 됩니다. 좀 안 어울리긴 하지만 자, 이제 또 다른 욕실로 넘어가 볼게요. 자, 욕실에서도 자, 타일이 있는데 타일을 이게 변경을 하겠습니다. 여기 타일이 변경이 됐죠? 저희가 해야 될 게 있어요. 예, 2층을 올릴 겁니다. 2층. 여기 floor tool 눌러주시고요. 여기서 Build New Floor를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자, Build New Floor. 그러면 여기서 옵션이 두 개가 나오는데요. 하나는 이거는 이제 완전히 새로운 아무것도 없는 게 나오는 거고요. 이거는 1층에 있는 거를 기초로 해서 2층을 만드는 거예요. OK 버튼 누르면 자, 이런 화면이 나오는데 여기서는 그냥 바로 넘어가겠습니다. OK 눌러주시고요. 1층에 있던 외곽선을 그대로 가져온 화면이 나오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하시는 게 있고요. 자, 2층이죠. 2층에 있는 거를 일단 지우겠습니다. Delete Current Floor. 2층을 삭제하는 거예요. 자, 2층 삭제했습니다. 그러면 다시 이제 1층으로 갈게요. Floor tool 눌러서 Build New Floor 이거를 가지고 OK. 그리고 여기에서 화면이 나오는데 이건 그냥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OK. 그럼 이제 아무것도 없는 화면이 나오는데 2층이라는 표시를 여기 보시고요. 여기서 1층으로 다시 내려가 볼게요. 그리고 여기에 있는 거를 전체를 드래그 하셔가지고 선택을 하신 다음에 이걸 여기 보시면 오른쪽 하단에 보시면 여기 아이콘이 있습니다. 이 아이콘을 클릭해서 복사를 하겠습니다. 복사. 그리고 다시 2층으로 여기 2층 버튼 눌러주시고 여기 빈 거 있죠? 빈 화면에서 여기 Edit에 이게 Paste 메뉴에서요. Paste Hold Position이라고 있어요. 이걸 눌러주시면 1층에서 우리가 복사했던 내용들이 2층에 그대로 복사가 됩니다. 그리고 이제 3D 카메라로 보면 전체적으로 1층과 2층이 똑같은 모습으로 복사가 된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오른쪽에 아이콘이 있는데 Reference Display 이렇게 색깔이 나오게 되는데 이게 1층과 2층을 비교해서 보여주는 겁니다. 여기 있는 벽을 이렇게 바꿔보면요. 여기는 빨간색이고 여기는 그냥 원색이죠. 이건 1층에 있다는 거예요. 1층에 이런 이제 외벽이 있다는 걸 알려주는 겁니다. 얘가 이렇게 지금 옮겼을 때 발코니 공간이 나오는구나, 이런 걸 알 수가 있는 거죠. Bedroom은 우리가 이거 쓰지 않을 거고요. 그 다음에 이 벽만큼 이거 한번 옮겨 보겠습니다. 이렇게요. 자, 그리고 얘는 이제 삭제를 할 거고요. 자, 얘도 그냥 얘는 지워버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여기에 빨간색의 그 내벽이 있었던 곳에 이렇게 옮겨주고요. 이제 여기가 이제 외벽이 되겠죠? 이제 여기도 다 이제 지울 거예요. 자, 얘를 지워야 되겠죠? 그리고 얘가 이렇게 연결이 되는 그런 구조가 될 거예요. 외벽의 모양을 만들었습니다. 발코니 공간이니까 난간을 만들 거예요. Railing tool을 눌러주시고요. 여기에 이거를 이렇게 만들어 가겠습니다. 자, 이렇게 railing을 1층의 외벽을 중심으로 올려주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3D로 보겠습니다. Full overview로 보시면은 자, 이렇게 되는 거죠. 이런 모습이 되는 겁니다. 여기에 들어갈 수 있는 입구를 만들어야 되겠네요.
그러면은 도어문에서 이쪽은 이제 슬라이딩 도어가 맞겠죠? 슬라이딩 도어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모양 바꾸는 거는 도어를 눌러서 여기서 검색을 하시는 방법도 있고요. 여기에서 Select Tool, 여기 마우스 툴로 바꾸신 다음에 더블 클릭 하시고 여기에서 도어 스타일을 바꾸실 수도 있어요. 이런 식으로. 그러면은 글라스 패널 이걸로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게 변경이 됐고요. 카메라로 보시면 자, 이런 구조인데 바닥을 터서 1층과 2층을 복층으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여기 인테리어 벽으로 이렇게 구조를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 선택이 됐을 때 더블 클릭 해 주시고요. 제너럴에서 room type에서 Open Below로 선택을 해주시면 이제 복층이 되는 거예요. 보겠습니다. 복층을 보기 위해서 여기 이제 문이 있어야 되겠네요. 도어에서 자, doorway를 여기 선택을 해주시고 이렇게 통로를 열어주겠습니다. 자, 그리고 보겠습니다. 복층이 완성이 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창문이 1층에서 복사해 온 창문이라서 여기 어울리지가 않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이게 창문이 아니고 지금 문이 들어간 거죠. 그래서 이거는 이제 삭제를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얘는 삭제. 얘도 삭제하겠습니다. 1층하고 비교하면서 해야 될 작업, 외곽선 작업은 끝났기 때문에 여기 Preference Display는 삭제를 할 거고요. 여기는 이름을 넣어주는 게 좋겠죠. 발코니라고 이름을 넣어주고요. 여기에 이제 창문을 이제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창문 좀 사이즈 큰 걸로 이렇게 넣어 볼게요. 자, 창문이 들어갔고요. 이 창문을 그대로 여기 복사해 볼게요. 여기 창문을 복사해서 클릭. 자, 그러면 여기 이제 이렇게 창문이 복사가 됐습니다. 자, 한번 볼게요. 자, 현재 이런 모습의 집이 됐습니다. 여기 풀 카메라로 보시면 여기서 이렇게 한번 봐볼게요. 몰딩이 들어가 있는데 이 몰딩을 없애 볼게요. 이 몰딩을 없애는 방법은 이 몰딩은 2층에서 만들어진 게 아니라 1층에서 만들어진 겁니다. 그래서 1층에 가셔야 돼요. 자, 1층으로 가셔서 1층에 거실을 더블 클릭해 주시고요. 1층에 이제 이 거실을 안 넣었군요. 자, 리빙이라고 해주시고 여기 몰딩이 있습니다. 몰딩에서 use default를 빼주시고 여기 이제 몰딩 모양이 나오죠. 이게 하단 걸레받이가 될 거고요. 얘가 1층에 있는 상단 몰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얘를 없애주는 거예요. 얘를 없애버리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하나만 남았죠. 바닥 몰딩, 걸레받이만 남았습니다. 그래서 OK 하시고 다시 보시면은 이렇게 없어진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여기 이제 엔트리 공간은 여기는 필요가 없죠. 그래서 이거는 다 삭제를 하겠습니다. 자, 이 부분 삭제하고 여기 이제 윈도우 들어간 게 낫겠죠? 윈도우. 네, 여기도 이제 문 하나 들어가면 좋을 것 같고요. 네, 이렇게 베이스가 아니고 여기는 인테리어 월을 하나 넣어서 여기에도 문을 하나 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 작업이 됐고요. 여기 가구 배치를 하는 방법 넣어 볼게요. 여기에 체어를 하나 넣어 보겠습니다. 자, 여기 그리고 테이블. 자, 요런 테이블을 하나 이렇게 넣었다고 해볼게요. 그리고 이제 침실에 침대를 넣어 보겠습니다. 자, 이런 침대가 되겠네요. 자, 그리고 이제 카메라 view로 보도록 할게요. 가구 배치하는 것도 보실 수 있습니다. 만일에 이렇게 화면이 안 나오고 이렇게 나오시는 분도 있을 거예요. 이렇게요. 이거는 여기에서 툴바에서 이거를 이렇게 갤러리 형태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조금 더 보시기가 편하겠죠. 자, 이렇게 해서 1층에서 2층까지 복층 건물을 한번 쭉 만들어 봤습니다.